부의 사다리 꼭대기로 함께 가요. 모두의 성장을 응원하는 저는 해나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입실 안내문이라는 내용으로 저희가 컨텐츠 만들어 드렸는데요. 원장님들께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퇴실 안내문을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 해나경 패밀리 원장님 방에는 좋은 내용들이 공유가 많이 되는데 퇴실과 관련된 문구들 좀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질문들이 있었고, 저희 해나경 패밀리들이 출동해서 네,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들을 좀 준비해 볼 테니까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고시원을 준비하고 있거나 지금 운영하는데 퇴실 안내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면 잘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퇴실 안내문이 없었을 때는요, 어, 좀 진짜 주먹구구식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어, 퇴실하세요? 그럼 몇 시에 하세요? 물어보고, 손님들이 먼저니까 퇴실도 좀 편한 시간에 할 수 있게 도와드리자. 보통 직장이 여섯 시 끝나고 집에 오면 일곱 시니까 퇴실을 여덟 시, 아홉 시쯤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분들 편히 봐드려야겠다 해서 그때 퇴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따로 안내문이 없으니까 발생하는 문제가 딱 왜 퇴실하는 날 입실자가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분이 한 두 시, 세 시만 퇴실해줘도 한 두 시간 청소하고 한 여섯 시에는 입실 받을 수 있는데, 근데 저녁 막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에 퇴실을 하니까 청소도 안 되고 손님을 놓치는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고시원이어도 퇴실 시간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나가실 때도 다른 조치가 없었더니 쓰레기 막 하나도 안 치우고 냉장고에 음식물 가득 차 있고 본인 생활 쓰레기 놓고 그냥 호다닥 도망가듯 나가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럼 어떡해요? 그거 결국 다 치워야 되는 거잖아요. 음, 물론 보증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이제 쓰레기 놔두면 얼마 제하고 드리기는 하는데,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당장 치울 수 없는 상황에 빨리 손님을 모셔야 되는데 진짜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사진을 퇴실하실 때는 꼭 좀 찍어서 보내달라, 뭐 이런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도어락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세요. 일, 이, 삼, 사로 바꿔주시고 퇴실하세요 라는 요 안내를 좀 드렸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갑자기 손님이 룸투어 오셨을 때 제가 못 가고 전화로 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러면 비밀번호를 모르는 거죠. 제가 지금 마스터키, 그렇다고 마스터 번호를 알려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럼 예전 손님 막 전화해가지고 어, 비밀번호 몇 번이었어요? 전화 안 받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그럼 제가 다시 그 고시원에 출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서 그 이후에는 비밀번호 일, 이, 삼, 사 원래 번호대로 뭐 다시 세팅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생기더라고요. 퇴실 안내문을 작성을 해서 손님이 저 언제 퇴실하고 싶어요 하면 그때 그 안내문을 보내드리는 거예요.
왜 내가 당연히 하는 퇴실인데도 괜히 입실자분들은 좀 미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안내문을 들으면 아, 제가 뭐 잘 지키겠습니다. 네, 참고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피드백을 항상 주세요. 그리고 왜 꼭 한 달 선불인데 한 달을 좀 못 채우고 나가시거나 중간에 나가시는 분들은 제가 웬만해서는 그냥 일할 계산 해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때 퇴실 안내문을 드리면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협조를 잘 해주시기도 해요. 자, 그렇다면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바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실은 정오 열두 시까지 완료해 주세요. 어, 퇴실이 딱 정해져 있어야 다음 청소 세팅하기가 너무 편해요. 청소가 이제 열두 시 이후에 가서 빨리 끝내야지 이후에 다음 입실자를 당일에 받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말씀을 네, 손님께 드려야 됩니다. 근데 입실 같은 경우는 저는 크게 제한을 두지는 않아요. 어차피 비어있는 방이니까 편하게 언제든 들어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퇴실 시에는 방 내부와 냉장고, 음식, 개인 신발장, 우산 등 모든 개인 짐을 옮겨주세요. 버리고 가시는 물품이나 냉장고에 음식이 남아있을 시 청소 비용 이만 원 이외에 처리 비용이 추가되니 꼭 모두 비워주세요. 이 문구도 넣어요. 저는 퇴실 청소비 이만 원 받거든요. 음, 미니룸, 원룸 상관없이 이만 원 받고 있는데 냉장고에 음식이 있으면 이거랑 별개로 더 청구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뭐 어떤 손님들은 아니 청소비에 이거 다 냉장고든 뭐든 내가 대충 하고 나가도 너네가 이거 청소비 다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때는 어, 깨끗이 하고 나가셨을 때 기본적인 청소비고 침구류, 네, 이거 다 세탁해서 다시 하고 가는 청소비지 이 쓰레기를 치우는 거는 포함이 되지 않는다. 이건 명확히 미리 말씀해 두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가 많은 경우 편의점에서 종량제 봉투를 개별로 구입하셔서 뭐 건물 일 층 어디에 버려주세요. 이것도 써요. 쓰레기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공용 주방이나 왜 분리수거함 놓는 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한 트럭 잔뜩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다 일일이 분리수거를 해야 되고 그거를 계단을 가지고 끌고 내려와야 되는 번거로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너가 개별적으로 꼭 버려야 돼. 정리해야 돼. 이것도 공지를 꼭 해 주셔야 됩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벽지, 장판, 집기류 등의 손상 및 파손은 보증금에서 차감되거나 실비 청구됩니다. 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냉장고 코드는 빼지 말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도어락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별 뭐 이걸로 변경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비밀번호를 변경하지 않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손님 무인으로 룸투어 할 때 좀 번거로움이 생깁니다.
퇴실 직후 계좌번호 남겨주시면 방 확인 후 청소비용 이만 원 차감하고 보증금 환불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보증금 못 받게 될까봐 막 문자로만 물어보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것도 응대하려면 귀찮고 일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고요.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 이거예요. 다음 손님 룸투어 협조도 잘 부탁드립니다. 문 안 열어주고 귀찮으니까 협조 잘 안 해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미리 연락해놓고 부재 시에는 저희가 뭐 마스터키로 임의로 룸투어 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꼭 네, 말씀을 미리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좀 중요한 부분이어서 어, 입실 계약할 때 초반에 말씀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나 나갈게 한 달 전에 얘기했는데 한 달 전부터 룸투어를 계속 진행하면 입실자분 정말 짜증나요. 은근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이 주로 딱 정해놓거나 일 주로 좀 정해놓으시는데 일 주는 저희가 손님 받기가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전 이 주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누구누구님도 이렇게 룸투어로 오셔서 방 편히 보셨으니까 다음 손님 위해서도 네, 잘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나도 그렇게 해서 룸투어 보고 방 결정했으니까 음, 협조해야지 하고 다 긍정적으로 네, 다 이해를 해 주십니다. 오늘은 이제 짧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퇴실 안내문 따로 손님에게 안내하지 않는 원장님들 계신다면 이번 기회에 저는 가장 기본으로 예, 심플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더 중요한 내용은 추가하셔서 요거 입실 자분들에게 저 퇴실할게요 하는 순간 문자로 보내시면 훨씬 더 유연하게 고시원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저는 그냥 깔끔하게 여기서 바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성장을 응원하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